오늘 소개할 물건은 방림면에 있는 전 이백칠십오 평입니다. 앞부분은 석축공사가 되어 있고 전기상수도 인입지역입니다. 대략적인 토지 경계입니다. 일 번 부지이고 전체적으로는 이런 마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 좋은 기억의 시골 풍경은 길 건너 족대질할 수 있는 시냇물이 흐르고 집 뒤로는 소잔등같이 얕은 산이 있고 붓으로 그린 듯한 편안한 도로가 있는 마을일 것입니다. 완만한 경사를 가진 넓은 밭 중 제일 앞부분 이백오십 평을 매매합니다. 스물다섯 평은 도로 지분이고요. 남동향의 토지로 따뜻하고 좋은 전망을 확보했습니다. 북쪽으로는 산이 막아주고 남쪽으로는 개울이 보이는 전형적인 배산임수의 명당터입니다. 물빠짐이 좋고 건축 시 앞집과의 높이도 양호합니다. 현재 매매할 부지는 왼쪽 기와집과 같은 위치의 사각형이라 보시면 됩니다. 동영상 앞부분의 경계 부분 참고하세요. 십이 초 부분. 주변에는 유해환경이 일절 없는 곳입니다. 면적에 제한 없이 더 크게도 살 수도 있습니다.
오랫동안 한 집안의 좋은 땅이었고 이제 분할하여 팔게 되었습니다. 차량 소통이 많지 않은 이 차선에서 진입이 편리하고 전망이 좋은 땅입니다. 적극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. 좋은 환경 덕분에 주변에는 이쁜 집들이 하나 둘 지어지고 있습니다. 평창에 있는 편안하고 이쁜 땅입니다. 추천합니다.